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2장 찬양드리겠습니다. 42장입니다. 거룩한 주님께 찬양드립니다.
거룩한 주님께 예배를 드리세. 무릎을 꿇고서 영광 돌려 금 같은 순종과 향기로운 겸손을 주님께 바쳐서 경배하세. 주 앞에 삼가서 겸손히 행하면 주 너를 언제나 돌보시리. 말씀엔 위로와 기도엔 응답을 내 갈 길 바르게 인도하리. 주 앞에 설 때에 두려워 말아라. 가난한 우리를 도우시리. 보배로운 진리와 온유한 사랑은 주님께 다 바칠 귀한 예물, 떨면서 바치는 이 작은 예물도 주님은 귀하게 받으시리. 어두운 밤 지나고 새 아침 맞으니 믿음과 소망을 늘 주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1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또 우리의 심령이 충만해지는 복된 하루를 보내시고 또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되어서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아마도 올 한 해 우리가 다 알다시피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예측이 불가하다 하는 것을 다 인정을 하면서 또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예측 불가한 우리의 일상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난 시간들의 경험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올 한 해도 여전히 우리의 영적 싸움은 치열하게 계속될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 영적 싸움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고 거룩을 지켜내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 우리 안에서 또 계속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하는 사실은 우리가 2023년도를 살아보지 않았지만 얼마든지 예측이 가능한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 생활을 시작을 해야 하는데, 이 민수기는 이제 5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부정과 또 범죄함에 대해서 그것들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을 할지라도 그들의 삶의 핵심은 광야 생활 자체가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거룩을 유지하며 살 것인가 하는 것이 큰 과제였기 때문이겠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부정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5절부터 10절까지는 죄를 범했을 때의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부정을 어떻게 다스리고 또 부정과 싸워내야 할지를 2절 말씀을 가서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여기에 이제 나병 환자, 유출증 있는 자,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신 것들, 그것들로 인하여 부정해진 사람들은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격리하라는 말씀이죠. 3절부터 4절까지도 계속 진영 밖으로라는 사실이 반복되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말씀 보면 그 이유도 등장을 합니다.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그렇죠. 진영 밖으로 나가야 하는 이유는 진영을 더럽혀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보통 이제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 것은 공동체에 그 부정이 오염되지 않도록, 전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도 틀린 이야기는 아니죠. 하지만 더 구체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그 진 안에 계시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부정이 함께할 수 없어서 진 밖으로 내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이요, 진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병자의 입장에서도 누군가에게 뭔가 도움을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진 밖으로 내보냅니다. 이 병자와 함께하는 가족 식구들은 어떨까요? 하루아침에 가족 식구를 격리시키고 떠나보내야 하는 아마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었겠죠. 단순하게 진 밖으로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 막상 그 일을 해야 하는 당사자와 또 가족 식구들은 보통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떻게 했을까요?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했습니다. 거룩과 부정이 함께할 수 없었고 또 그 부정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차단해야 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그렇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또 우리 안에는 성령이 함께 하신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되고 거룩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도 부정이 함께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쉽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 밖으로 내보내라고 한 궁극적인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이 거룩하게 그들과 함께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치열하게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거룩을 유지하고 부정한 것들을 멀리해야 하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고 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우리 안에 더러운 것들이 머물지 않도록 올 한 해도 치열하게 싸워내셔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과 싸워야 합니까? 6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 중에 다른 사람들을 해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죄를 범했을 때에 어떻게 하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을 가서 보면요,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아라. 지은 죄를 자복하라 하는 말씀은 회개하라는 말씀이겠죠. 그 회개에는 반드시 이 죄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구체적인 실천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 값을 온전히 갚아라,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 온전히 갚는 값에는 피해를 준 그 원래의 보상 금액 5분의 1을 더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자신이 지은 죄를 확실하게 감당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죄를 짓지 않아야 하지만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면서 살 수는 없죠. 죄를 지었을 때에는 반드시 그 죄에 합당한 회개를 구체적으로 실천하면서 살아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조금 다시 바꿔보면 죄를 쌓지 말라, 이렇게 저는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죄가 지어지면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그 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면서 그 죄가 누적되지 않아야 한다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모습에도 구체적이고 그리고 확실한 삶의 결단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죄를 지었구나. 그러면 회개해야지. 그리고 그에 합당한 책임을 감당해야지 라고 결단하면서 구체적으로 또 누군가에게 그 죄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또한 이 죄를 하나씩 하나씩 쌓아놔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고 지은 죄를 즉각적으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할 또 책임이 있다는 것을 오늘 이 6절 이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그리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분명한 구체적인 회개로 그것을 보상하는 이 죄와 또 부정한 것들과 싸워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거룩하게 광야 생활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부정한 것들과 싸우고 또 죄와 싸우고 그렇게 광야 생활을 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싸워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욕심 그리고 불순종과 싸우는 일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그냥 보상만 하면 되는데 여기 본문에 보니까 얼마를 더해야 합니까? 5분의 1을 추가해야죠. 뭐 5분의 1이 뭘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5분의 1이면 20%입니다. 상당히 높은 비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 죄값을 치르는 사람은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냥 그 사람이 피해를 입은 만큼만 보상해 주면 되지 왜 거기다가 5분의 1을 더해야 돼? 아마 욕심이 많은, 우리가 내 것을 간직하고 그것을 모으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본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주기보다는 더 취하고 붙잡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큰데, 아니 왜 5분의 1을 더해야 돼? 그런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는 상황이죠. 어찌 보면 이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를 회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내려놓아야 하는 그 싸움도, 이 죄악된 본성과의 싸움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8절 말씀은 더 그렇습니다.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러니까 죄를 이제 감당하기 위해서 원금에다가 5분의 1을 더해가지고 누군가를 줘야 하는데 그것을 받을 피해자가 없는 경우가 이제 생긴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려라. 제사장에게 주라는 말이죠. 그러면 그것이 다 제사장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피해를 입은 사람이 없다고 하면 굳이 친척을 찾아야 하고, 친척이 없으면 그냥 그것으로 그냥 회개한 걸로 끝내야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 죄값을 반드시 제사장에게 돌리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죄값을 분명하게 치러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막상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마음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피해를 입어서 보상해 줄 사람도 없는데, 이제 친척들도 없는데 굳이 그것을 또 제사장에게 드려야 하나 하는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는 또 명령이죠. 이 상황에서도 또 한 번 불순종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거기까지 죄값을 치러야 하는가? 예. 피해자도 없는데, 예. 그리고 친척들도 없는데, 아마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은 뭐 굳이 그것까지 해야 돼, 예, 회개했으면 됐지, 아마 그런 마음이 들기에 쉬운 상황들이 아닙니까? 예, 하지만 이것도 싸워내야죠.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순종해야 하고, 더 갖고 싶은 욕심을 내려놓고 그 죄값을 분명하게 치러야 하는 결단이 오늘 말씀 속에서 필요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올 한 해 우리는 또 계속해서 치열하게 영적인 싸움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싸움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부정한 것들, 그것들을 싸워내야 하고, 또 우리가 죄를 범한 다음에 죄를 범하지 않아야 하겠지만 그 죄를 범했을 때 또 얼마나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서 구체적으로 해결할 것인가 하는 싸움이 또 계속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이 죄악된 본성이 순종보다는 불순종으로 이끌어가고, 뿐만 아니라 무엇인가 내 것을 내어놓기보다는 더 움켜잡고 싶은 욕심으로 우리 안에서 자꾸만 우리를 자극할 때에도 그것들을 이겨내야 하는 숙제가 올 한 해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그 싸움이 무척 어렵겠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간절히 그분의 도움을 구하실 때에 이 싸움을 분명히 이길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능력을 주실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또 올 한 해에 우리 안에 펼쳐질 이 영적 싸움들 지지 마시고 잘 이겨내셔서 올 한 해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힘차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올 한 해 우리가 살아보지는 않았지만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또 얼마나 치열하게 영적 전쟁이 우리 앞에 펼쳐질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시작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무엇보다도 거룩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광야 같은 2023년도를 살아내야 할 우리를 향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깨닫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우리 앞에 펼쳐질 치열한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들을 멀리하며 죄를 자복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욕심들, 죄악된 본성들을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건강 주시고 또 능력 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선포되는 말씀 속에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또 그 말씀 붙잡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며 오늘 하루도 주께서 예배하시는 은혜를 충만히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받아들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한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서 온전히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